난, 난 네가 좋아. 너도 내가 좋니? 너희들을 쌈 싸 먹어버릴 거야. 오케이.
밭에서 참 많은 일을 하고 드디어 가게로 복귀.
여기 앉아있어요. 보쌈 해드릴게.
갓 공수해온 싱싱한 채소들은 당연지사 그날 손님상에 올라가는 게 철칙. 접시 가득 상추로 돗자리 먼저 깔고 그 위에 올리는 쌈 재료들은 주문 들어올 때 맞춰 백 퍼센트 즉석에서 조리. 같은 밭에서 데려온 아롱이 다롱이들 누구 하나 뒤처지지 않도록 손맛도 공평하게 명품 조연들 다 자리 잡고 나면 비로소 메인이 출격. 여기에 깨 볶는 소리까지 입혀주면 춘천의 또 다른 대표 주자로 손색이 없는 닭보쌈 완성.
아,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.
와, 다시 봐도 라인업 한번 짱짱하다. 아우, 군침 돌아. 요요요 옹골찬 구성이 쌈으로 포장해 한 입에 들어가는 격이니 이거야말로 진정한 건강한 상이로다.
어쨌든 오늘 고생하신 거 여기서 다 보상하는 거예요.
와.
사장님도 같이 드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나도, 나도 한 잔은 먹어야지.
음, 한 열 점 드세요.
고기를, 고기를 이렇게 한 개를 먼저 올려놓으시고.
네. 두 점 올려도 되나요?
두 개 올려도 되고. 어.
고기파 일 번 요원 오늘 물 만났네요. 유독 몸 챙긴다는 소문이 있던데 영양부추 쓸어 담는 걸 보니 사실이었네요.
빠져나오지 않게 잘 봉합해서 경건한 마음으로 영접.
음.
드실만해요?
아니 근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맛 표현이 생각했던 그런 맛은 아니에요. 그런 맛은 아닌데 계속 땡기는 어, 어 이게 어우 이게
춘천 와서 농알 맞힌 광주 청년도 한 입.
음. 와. 이게 야채랑 같이 해가지고 싸 먹으니까 뭐 식감이 야들야들하면서 아삭아삭한 게 진짜 맛있어요. 당연히 춘천하면 닭보쌈이죠. 아, 진짜 맛있어요. 여기 진짜 추천합니다. 사장님 오늘 고생하셨는데.
어, 내가 이거 못 봤네.
사장님이 얘기하신 대로 샀습니다.
어떠세요 맛이?
짠 게 행복이 아니고 입안서부터 행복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.